안녕하세요. 오늘도 영상을 또 올립니다. 오늘은 6월 15일 목요일 오후 11시 48분입니다. 45 깨졌습니다. 조금 더 하락할 것 같죠? 분위기가 아주 좋지가 않습니다. 씁쓸하네요. 30만원 조금 또 완료를 했고 새벽에 좀 하락을 하면서 좀 사진 것 같습니다. 뭐 의미 없죠. 이 정도인 것 같네요. 오른 게 없는 것 같은데요. 아하, 얘 왜 이래. 네오 좀 있어. 근데 뭐 별 다른 게 특별한 게 없었습니다. 하락이 좀 더 많고요. 비트 역시 좀 빠졌고 그렇습니다. 25,000 깨져가지고요. 24,000 뭐 후반대에서 놀다가 지금 살짝 25,000 걸쳐 있는 것 같은데 의미가 없습니다. 지금 분위기가 아주 안 좋아가지고요. 25,000 이후에 뭐 24,000, 2,000, 2만까지도 보는 분도 있고 뭐 그런 것 같습니다. 바닥이 어디일지 한번 보시죠. 저야 뭐 어디에 가든 전 존버하다 보니까. 오늘도 뭐 여전히 뭐 이제 뭐 하루 뭐 델리오 쪽 얘기 있고요. 그리고 테더 얘기 있고 그렇습니다. 간단하게 또 보고 넘어가시죠. 일단 오늘 새벽에 또 FOMC 금리가 얘기가 나왔죠. 뭐 정리된 걸 많이 있으니까 보시면 되는데 뭐 쭉 있습니다. 금리 동결 어쩌고 쭉 이렇게 있죠. 뭐 저는 뭐 딱히 보고 있지 않아가지고 이 정도고, 뭐 내용은 이렇게 동결했는데 이제 연말에 최종금리 5.6 정도 지금보다 조금 더 올린다라는 식의 얘기가 조금 더 사람들이 많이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올릴 수도 있겠죠. 올리게 되면 또 이제 주식, 부동산 뭐 관련된 것들, 코인도 좀 움직이겠죠. 이런 식으로 또 할 것 같은데 이것 때문에 떨어졌다고 보기 좀 그런데요. 떨어진 시간이 보니까 새벽 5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한번 시원하게 박살난 것 같은데 어쨌든 크게 한번 하락을 해가지고 25,000 깨지고 나서 청산에 거의 뭐 1,000억이 넘는다고 하니까 1억 달러죠. 그러니까 1,000억 원 정도 넘죠. 시원하게 또 한번 털린 것 같습니다. 씁쓸하죠. 이게 마진이 항상 위험합니다. 예, 요즘 아주 요 며칠 핫하죠. 델리오 하루 얘기 굉장히 심합니다. 근데 주경 대표가 얘기를 하기를 델리오가 41,000개 비트 갖고 있다고 하는데 이거 없다, 믿지 말아라 라는 식의 얘기를 했습니다. 델리오는 뭐 기꾼이죠. 예, 많은 사람들 다 알고 그러니까 넘어가는데, 이번 또 얘기를 한 게 하루 인베스트먼트가 이게 FTX에 투자했다가 날린 것 같다라는 식의 얘기가 있습니다. 이게 진짜면 거의 1년 동안 사람들 속인 거니까 진짜 나쁜 놈들이다 라는 얘기죠. 대한민국의 CeFi는 이걸 계기로 해서 거의 다 죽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좀 씁쓸하지요. 예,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제 뭐 하루 같은 경우는 계속 지금 코인을 자꾸 딴 데 보내가지고 세탁을 하는 건지 팔아먹는 건지 내부적인 것으로는 좀 계속 지금 또 이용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외부 입출금은 맞고요. 냄새 많이 나죠. 어떤 분이 계속 추적을 하는 것 같네요. 이런 식으로 뭐 움직였다고 하는데, 뭐 이쪽에 보니까 예, 바이낸스로 간 것 같더라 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바이낸스가 어디건 계속 팔면서 움직이겠죠. 어쨌든 이게 굉장히 큰 이슈긴 합니다. 아직 피해자가 다 나오지 않았지만 상당히 금액이 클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업계가 굉장히 충격이더라라는 식의 얘기죠. 그래서 불가라는 시기가 있습니다. 보게 되면 이제 VASP인가 이거를 받은 곳과 안 받은 곳이 있는데, 예, 받았건 안 받았건 둘 다 사기란 얘기죠. 예, 씁쓸한 노릇입니다. 예, 내용이 좀 있고요. 그리고 네, 터질게 터졌다라는 식의 얘기, 흐름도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어디로 보내고 뭐 이런 것들도 있고, 뭐 다 비슷한 얘기들이 계속 반복이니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델리오, 뭐 깜깜이 운영 이래서 사고가 안 나는 게 이상하다라는 식의 내용이 있습니다. 본인도 정보를 다 지우고 있으니까 뭐 그만큼 뭐랄까 숨기고 싶은 게 많이 있겠죠. 네, 이 사람인가 봐요. 델리오 정상호 뭐 이 사람 하는데 하나 좀 예, 씁쓸합니다. 사기는 뭐 워낙에 많이 있으니까. 문제는 하루 같은 경우에는 거의 피해자가 너무 많을 텐데 돌려받기가 거의 불가능하다는 얘기죠. 희망 섞인 얘기로다가 희망을 가지세요 이렇게 얘기하고 싶긴 한데, 근데 그건 희망인 거고 현실로서는 거의 돌려받을 가능성이 없다라고 보는 게 일반 사람들의 어떤 생각인 것 같습니다. 일단 이더리움, 비트코인 두 개 다 지금 다 하락이 큰데요. 만약 이더가 1570을 찍게 되면 청산이 또 어마어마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시원하게 아래도 내리꽂겠죠. 보통 여기 나오게 되면 아래까지 한번 내리꽂고 그 다음에 뭐 올리는 하더라도 한번 가긴 가는 것 같은데 또 모르겠습니다. 갈지 안 갈지. 뭐 간다 하더라도 저는 뭐 딱히 존버할 거라서 신경 안 씁니다. 오늘 테더 얘기가 좀 많았습니다. FUD가 좀 있었죠. 그래가지고 FUD인지 아닌지 모르지만 일단은 이래서 매도 얘기가 있었습니다. 예전에 이제 테라 루나 나올 때 UST 문제가 됐고요. 그리고 또 실리콘밸리 뱅크 나올 때 USDC가 문제됐습니다. 지금 이제 USDT가 <laughs> 문제되는 것 같은데 정작 여기 테더의 CTO는 들어와 들어와 그 얘기죠. 언제든지 상황이 될 테니까 아마 들어와 봐라는 얘기죠. 테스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테이블 코인은 USDT가 좀 많이 하는 것 같고, 코인은 당연히 비트코인이겠죠. 전면전에 나서가지고 다 두드려 맞은 다음에 그만큼 어떤 그 무결성 아니면 뭐 어떤 뭐 그쪽 지속성을 증명하는 것 같으니까 뭐 더 할 말은 없는 것 같습니다. 넘어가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또 이런 것도 이용해가지고 한번 또 한번 해보려고 하는 세력도 있는 것 같고, 분명히 서로 막 이렇게 눈치 싸움이 있어요. 예. 반면 또 이렇게 떨어지는 걸 보게 되면서 어떤 특정 비트코인 고래는 또 시원하게 매집을 하는 것 같습니다. 예전에 한번 했던 고래 아닌가 이거 싶긴 한데, 크게 크게 매매하는 것 같은데 일단 매집을 했다고 하는데 하락 클 때 또 모르지요. 문제일 것 같고, 마지막으로 블랙록 여기도 ETF를 신청했다라고 하는데 보통 이제 현물이나 선물인데 보통 이제 현물을 하게 되면 전부 다 빠꾸 맞으니까 거부당하니까 그냥 또 선물한 것 같다라는 식의 예상이 있습니다. 선물은 뭐 의미가 없죠. 선물 많이 있으니까 이렇구나 싶은 내용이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좀 분위기가 굉장히 안 좋습니다. 과연 또 어떻게 될지 한번 더 지켜보시죠. 돈들 많이 버시고요. 내일도 또 화이팅 하시죠. 감사합니다.